대구시는 대구테크노파크와 함께 현실과 가상세계가 상호작용하는 초현실 메타버스 기술을 활용해 통상환경 변동에도 변함없는 수출길 개척을 지원하는 대구 주력산업 메타버스 엑스포를 5월 16일부터 6월 15일까지 개최합니다. 새로운 가치, 새로운 세상 이라는 주제로 개최되는 이번 행사는 기존 온라인 가상전시회의 한계를 넘어 메타버스 환경에서 수출 전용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는 수출전시 상담회를 중심으로 서포터즈 활용 가이드 투어, 컨퍼런스, 이벤트 등 다양한 메타버스 부대 행사로 구성해 기업에는 끊임없는 비즈니스 성과 창출과 함께 참여한 일반인에게는 재미 홍보를 동시에 제공할 예정입니다. 코로나19로 촉발된 디지털 전환이 모든 산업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 특히 최근 각광받고 있는 메타버스 플랫폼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어 지역 기업의 새로운 시장 진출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구시는 대구 주력산업 메타버스 엑스포를 시작으로 메타버스를 활용한 디지털 수출무역 활성화 국비 사업을 선제적으로 준비해 디지털 초기 경제 선점의 마중물로 삼을 예정입니다. 대동금속, 세텍, SLC 등 대구 주력산업인 수송기계 소재부품, 디지털 헬스케어, 에너지 및 전후방산업 분야의 지역기업 58개 사가 참여하고 중국, 일본, UAE, 인도 등 17개국 92개 사 바이어를 초청하는 이번 행사는 누구나 회원가입을 통해 자신만의 아바타를 만들어 전시부스 및 행사장을 방문 관람할 수 있으며 가까이 있으면 크게 들리고 멀리 있으면 작게 들리는 실제와 동일한 3D 음성 대화 시스템을 적용해 현실감을 높였습니다. 개막식, 컨퍼런스 등 주요 행사는 메타버스 플랫폼과 유튜브로 병행 송출해 국내외 관계자와 일반인이 불편 없이 행사를 즐길 수 있으며 행사가 열리는 한 달 동안 매주 다른 주제로 메타버스 프로그램을 구성함으로써 BEV와 BEC를 지원하고 메타버스 OX 퀴즈, 미션 챌린지, 메타버스 체험 인증 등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기업만이 아닌 일반 관람객도 가상현실 공간에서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수출 플랫폼은 메타버스 플랫폼인 인게이지를 활용해 구축되며 이미 대구에서 2021 유네스코 창의도시 네트워크 대구 디지털 포럼, 대구 버추얼 마이스타운 가상도시공간 플랫폼 등의 메타버스 행사가 개최된 바가 있으나 통상무역을 위한 BEV 행사는 이번 대구 주력산업 메타버스 엑스포가 전국 최초입니다. 특히 참여기업 58개사의 3D 전시 제품을 NFT화해 디지털 자산으로 기업에 제공하는 등 미래기술을 행정에 선제적으로 접목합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메타버스는 산업과 사회 전반에 활용 확산될 수 있는 언택트 신산업의 핵심으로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며 지역의 소프트웨어 기업과 수출 중소기업에는 새로운 기회가 되고 정보 개방을 통해 미래 일자리를 창출하는 디지털 시장 선점을 위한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